네, 안녕하십니까. 에이치에스 효성 더클래스 동탄전시장의 양범석 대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은 오늘은 좀 추워갖고 따뜻하게 전시장에서 촬영할 거예요. <laughs> 어제 눈이 엄청 많이 왔는데 뭐 사고 나신 분 안 계시죠? 감기 조심하시고 항상 안전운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준비된 차량은 지금 전시 차량인 GLE 사오공 보시다시피 쿠페 모델입니다. 어, 외장은 폴라 화이트고요. 실내는 블랙 차량으로 전시 차량이 이번에 들어왔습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정말 갖고 싶은 차량 중 하나인데요. 가격대가 조금 저에게는 높다 보니까 선택을 못했는데 우리 아빠들의 드림 카이지 않습니까? 어, GLE 차량들이 정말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 보니까 사실상 어, 십일월 달, 시월 달 구매 시기를 놓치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어, 프로모션적인 부분을 좀 기대하시고 오셨다가 이십육 년식부터 거의 뭐 할인이 제로였거든요. 아예 없다라고 보셨으면 됐는데 이번 십이월 달 또 무슨 달이겠습니까? 연말 아니겠습니까? 연말 프로모션이 해당 차량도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이번 달이 E클래스, 뭐 GLC 이렇게 대란이 좀 나면서 주목을 좀 많이 못 받았어요, 이 차가. 그래서 지금 우울해하고 있는 거 보여요? <laughs> 여기 울고 있잖아요. <laughs> 그래서 제가 이 차량을 오늘 골랐고, 원래 지엘씨를 소개해드리려다가 지금 서 있는 게 너무 마음이 아파갖고 이 차량을 선택했습니다. 어, 지엘이라는 차량은, 어, 이천 씨씨 엔진을 사용하는 차부터 뭐 크게는 고 엔진을 사용하는 모델까지 총 여덟 가지 트림으로 이제 코리아 입항에서 판매가 이루어지고 있고요. 디젤 차량의 종류는 한 두 가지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가격대는 일억 천칠백만 원대부터 한 일억 육천만 원대까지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우리 고객님들도 너무 잘 아시다시피 GLE 오십삼 에이엠지 라인도 이제 일반형 모델과 쿠페 라인 두 가지 다 갖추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GLE 등급 상관없이 모두 전차종 지금 십이월 연말 특별 할인 들어가고 있으니까 연락 주시면 프로모션 상담, 재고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벤츠에서 일하면서 가장 많이 찾는 모델이 지엘이에서도 이제 GLE 사오공 일반형 등급 있죠? 그냥 뒤에 각, 각 있는 거? 어, 그걸 많이 찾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GLE 쿠페 더 이쁘지 않냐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어, 좀 공간적인 얘기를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GLE 사오공 일반형이랑 가장 많이 견줘보시는 차량이 이제 X7, 뭐 엑스 파이브도 있겠지만 엑스 세븐 많이 보시더라고요. 엑스 세븐은 가격대가 한 일억 오천 선부터 시작하는데 GLE 사오공 일반형은 어, 이십오 년식과 동일하게 가격이 일억 삼천칠백육십만 원으로 출시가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뭐 추가 옵션이 되냐 마냐 이런 것도 한번 검토해 보긴 해야 되지만 현재 거기에 프로모션도 넉넉하게 들어가고 있다라는 점, 물론 구월, 시월, 십일월 달만큼 그렇게 막 치솟진 않지만 그래도 우리 고객님들한테 프로모션이 많이 진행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해당 모델은 어, 나이트 패키지가 적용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네, 그래서 하단부에 보면 립 범퍼 그리고 쭉 들어가는 크롬 라인들이 삭제가 되고 나이트 패키지가 적용됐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화이트에 요 나이트 패키지를 선호하시는 분도 있는데 우리 남자라면 또 뭐겠습니까? 블랙 간지 아니겠습니까? 저도 블랙을 엄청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블랙 차량에 나이트 패키지까지 들어간다면 그야말로 이제 all black 스타일의 좀 무거운 느낌의 차량을 인도 받아보실 수 있게 준비해 드릴 수도 있습니다. 나이트 패키지는 뭐 항상 있는 건 아니고요. 이제 한정 수량으로만 판매가 되고 있다 보니까 희망하시는 분들은 재고 문의 빨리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해당 차량 같은 경우는 GLE 쿠페랑 GLE 일반형이랑 어떤 게 더 크냐 라는 질문을 많이 주세요. 근데 GLE 쿠페이 더 작아 보이는데 사실상 얘가 더 큽니다. 얘는 전장이 사천사십으로 나와 있고 일반형은 사천이십오로 나와 있습니다. 전폭은 이천이십오로 동일하기 때문에 고객님들이 디자인만 좀 따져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쿱이 더 좋아요. <laughs> 네. 헤드라이트는 multi-beam 엘이디 헤드라이트가 적용이 되어 있고 뒤에 블랙 베젤로 다 들어가 있는 헤드라이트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휠은 저희가 이십일 인치를 사용하고 있고요. 일반적으로 타이어는 뭐 컨티넨탈 또는 피렐리 등등 이런 타이어들이 장착되어 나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앞 타이어와 뒷 타이어의 사이즈가 다릅니다. 그거 한번 유의해 주시면서 차량 타이어 교체 시기 맞춰 주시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이드 스텝도 다 기본 옵션으로 달려 있고요. 아무래도 우리 쿱 디자인은 요 뒷각이 내려가는 요 슬림한 마치 뭐 요트처럼 이쁘다 라고 하는데 뭐 그냥 이쁜 것 같아요. 제가 봐도. 어, 디자인적으로는 엑스식스와도 많이 견주어 보시긴 하는데 엑스식스는 좀 투박하고 각져 있는 느낌이 있다면 지엘이는 둥글둥글한 좀 편안한 느낌과 세련된 디자인을 좀 만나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열 부분이 작지 않냐 가장 많이 질문합니다. 이 열 부분 트렁크 작지 않냐 말씀하시는데 제가 키가 한 백팔십팔, 백칠십삼, 사 정도 되는데 제가 이렇게 편하게 앉았을 때 legroom 공간도 굉장히 많이 남는 걸 보실 수 있고 헤드룸도 좀 많이 남는다, 주먹 하나 정도 남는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실질적으로 한 백팔십 정도 이상이 넘는 성인이 탔을 때는 살짝 이제 뜯기는 감은 있을 수 있겠지만 그런 동승자가 많이 없다면 저는 GLC 좀 많이 추천해 드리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또 디자인적으로 빼놓을 수 없는 차량이기 때문에 뭐 디자인을 선호하시는 분들은 가장 많이 주문해 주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앉았을 때 착좌감 같은 거는 너무 편안합니다. 일단 뭐 가격대가 가격대인 만큼 해당 차량은 가격이 일억 사천백십만 원으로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가격대에 맞는 요 나파 가죽이 다 잘 들어가져 있어서 착좌감 또한 너무 좋다라는 점 좀 강조를 드리고 싶습니다. 아, 시트 컬러는 어, 블랙 레드, 베이지 이렇게 세 가지 나온다는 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추가금 발생하나요?
추가금 발생합니다. 추가금은 전화 주시면 알려드릴게요. <laughs> 대망의 트렁크 한번 보겠습니다. 트렁크를 보기 전에 저는 이 GLE 쿠페 이 뒷궁뎅이가 너무 이쁘다고 생각해요. 너무 저렴한 표현이긴 한데 이 GLE 쿠페 디자인은 이 후면부를 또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너무 이 빵빵한 어, 뒤태를 갖고 있다라고 하셔서 뒷방이 좋다라는 이제 고객님들도 말씀 많이 주시는데 곡선들을 좀 많이 보실 수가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GLE 사오공은 디젤도 있습니다. 쿠페 디자인으로 디젤도 있고 가솔린으로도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요즘은 근데 가솔린 많이 찾으시더라고요. 주로 디젤 찾으시는 분들은 부동산 개발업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주행거리가 일 년에 한 삼, 사만 뛰시니까 디젤 찾으시고, 그 외의 분들은 가솔린 요즘 많이 찾으시더라고요. 트렁크 한번 열어보면은 트렁크 스타일은 이렇게 해치 스타일로 개방이 되어 있고요. 뭐 좁지 않냐 이런 얘기 해주시는데 뭐 제가 올라가서 방방 뛸 수는 없지만 뭐 제가 이렇게 앉았을 때도 굉장히 더 넓은 공간을 갖고 있다라는 점도 봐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트렁크 높낮이도 세팅 값이 다 들어가 있는 거기 때문에 키 작으신 여성분들도 편안하게 이제 열고 닫고를 하실 수 있습니다. 조금 더 편하게 열고 닫고 하려면 이 정도 높이 딱 세팅 값을 다시 맞춰주는 게 출고하실 때 안내 한번 받으시면서 맞춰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 시승 차량이 일반형도 있고 이렇게 쿠페 디자인도 있어서 제가 일반형 모델은 전시장 내방 해주시면 시승 차량으로 한번 상담을 디테일하게 도와드릴 건데, 일반형은 우리가 흔히 아시는 것처럼 어, 뒷각이 이렇게 떨어지는 라인이 아닌 조금 각이 있는, 우리 흔히 도로에서 많이 보이죠? 많이 보이는 또 이유가 있어요. 그만큼 선호도가 많고 인기가 많다라는 뜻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GLE 무튼 이번 달에 정말 어, 외면받았던 차량이다 보니까 제가 또 이렇게 좀 준비를 했고요. 어, 계속해서 언급드리지만 GLE 중에 가장 많은 인기를 갖고 있는 차량은 GLE 사오공, 그리고 이번 이십육 년부터 GLE 사오공 에이엠지 라인이 들어갔습니다. GLE 사오공 에이엠지 라인은 이전 이십오 년식 GLE 사오공과 동일한 이제 스펙을 갖고 있는 차량이고요. 일반 사오공은 이제 에이엠지 룩이 빠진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휠 디자인은 GLE 삼오공에 들어가는 휠이랑 똑같이 적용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GLE 등급이 너무 많기 때문에 좀 디테일한 상담을 원한다 하시면은 전화 상담 주시면 제가 좀 디테일하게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프로모션 좋을 때 우리 고객님들도 한번 지엘이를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고객님들이 GLE 관련해서 좀 질문을 주시는 것 정도 하나가, GLE 이거 풀 체인지 되는 거 아니야? 언제 돼 도대체? 라고 하시는데, 아직 사실상 저희 공식 딜러사로 어, 공문이 내려온 건 없으나 일반적으로 돌아다니는 카더라에 의하면은 내년 하반기다 라고 하는데, 아시다시피 우리 독일 차들은 예정에 비해서 항상 조금 더 늦습니다. 어, 그래서 이 풀 체인지된 모델이 어떻게 더 많이 바뀔지는 아직 뭐 스파이 샷도 없기 때문에 모르지만, 실내는 아마 요즘 나오는 우리 벤츠의 모델처럼 바뀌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하고요. S클래스 같은 경우도 내년 뭐 하반기 정도에 예정이 되어 있다라고 하고 스파이 샷도 많이 보셨을 겁니다. 헤드라이트에 스타 로고가 들어가고 하는 것들. 그래서 이러한 벤츠에 대한 정보들도 궁금하시면 편하게 연락 주시면 아는 선에서는 제가 거짓 없이 얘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거듭 강조드리는 것 중 하나가, 연말이 다가올수록 고객님들이 프로모션적인 부분을 많이 검토하고 계시는데, 인터넷에 정말 다양한 어, 할인 금액들이 떠돌아다니고 있는데, 꼭 우리 벤츠코리아에서 인정한 공식 딜러에게 충분한 상담을 받으시고 재고 안내를 받으신 후에 구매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실상 이번 달은 엠비에프라는 벤츠 파이낸셜 조건도 너무 좋고요. 어, 그리고 뭐 타캐피탈에 대한 혜택이 있는 분들도 있으니까 금융상담 또한 이제 담당 공식 영업사원을 통해서 좀 상담을 받으시고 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십이월 달도 마감을 정말 잘 했습니다. 덕분에 많은 차를 또 판매를 했고, 뭐 거기에 따른 인센티브가 또 나오겠지만 그건 우리 고객님들한테 뭐 사후관리적인 부분으로 또 사용이 될 예정이고요. 이번 십이월 달, 지금 촬영일 기준 십이월 사일인데 눈도 많이 오고 기분도 몽롱몽롱 하시고 할 텐데 <laughs> 크리스마스 전까지 차를 좀 운행하고 받으시려고 희망하시면 어, 둘째 주에 또는 서-, 셋째 주 초는 좀 서둘러 주셔야지 차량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출고 기간은 영업일 기준 오 일 정도 봐주시면 되겠고요. 잔금이 치러지면 뭐 이틀 뒤에 차량이 올라와서 재차 검수를 하고 출고해드리는 방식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그 외에 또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말씀 주시고, 제가 자리에 앉아서 현재 십이월 달에 프로모션의 공약, 그리고 전체 차량의 재고, 그리고 금융 파이낸스적인 부분들을 약간 좀 언급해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laughs> GLE 차량에 대한 설명을 좀 간략하게 드렸고, 뭐 자세한 주행 테스트나 이런 것들은 우리 훌륭한 유튜버 분들이 많이 리뷰를 막 남겨 놓았으니까 해당 영상을 통해서 뭐 접해 보셔도 되고 오셔서 시승하셔도 무관합니다. 시승 차량은 GLE 일반형 쿠프 디자인 사오공 모델로 전부 준비가 되어 있다는 점만 알아주십시오. 어, 자, 이제는 이번 십이월 달 동향에 대해 한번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번 달 초부터 지금 E클래스의 그 반란이 시작이 됐습니다. 이백 아방가르드 모델과 이백 에이엠지 라인의 모델은 지금 거의, 거의가 아니라 끝난 상태고요. 할인이 월등히 많았던 터라, 어, 요 차량은 현재 재고를 받아보시기 좀 어려우실 거다. 지금 영상이 나가면은 아마 재고가 끝났을 겁니다. 저는 효성이라는 그룹에 있고 현재 아방가르드 기준의 재고는 배정 가능이 없습니다.
네, 너무 아쉽지만 정말 희망하시면 대기 계약을 올려주시고 월말에 취소되는 차량들을 조금 더 고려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러니까 이백 에이엠지 라인 같은 경우는 차량이 없습니다. 그래서 대기 계약을 올려주셔야 되는 상황이고, 해당 프로모션은 당월 출고 기준으로 항상 언급을 드리기 때문에 다음 달로 넘어가게 됐을 때는 변경이 될 수 있다는 점 유의해 주시고, 모든 차량이 다 똑같아요. 어, 시기가 좋아서 내가 좋아하는 차, 내가 좋아하는 할인 받고 내가 좋아하는 컬러 배정받아 하면 너무 좋은데, 독일차 같은 경우는 특히 저희 효-, 효성그룹이 프로모션이 조금 더 좋다 보니까 대기를 먼저 해주시고 차량을 받으셨을 때에 그 다음에 프로모션을 논의해 보시는 게 맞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달에 놓치시면 또 다음 달, 다다음 달 넘어가면서 또 일 년을 버티실 건데 좀 잘 고려해 주셔서 차량을 진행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씨엘이 같은 모델도 지금 재고가 조금은 있고요. 지엘씨도 거의 재고가 막바지입니다. 지엘씨도 이번 달 프로모션이 좋기 때문에 이제 우리 신혼부부 분들이 많이 연락 주시면은 어, 있는 재고 한해서 제가 좀 프로모션 넉넉하게 넣어드리면서 진행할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GLE 차량은 재고가 있어요. 왜냐하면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번 달에 좀 주목을 못 받았어요. 너무 아쉬운 차라서. GLE 사오공 일반형 모델 같은 경우는 외장 블랙, 외장 화이트 재고가 조금씩 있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들이 연락 주시면 제가 재고 바로바로 잡아드리겠습니다. 어, GLE 사오공 에이엠지 라인 같은 경우는 시트 컬러가 하나입니다. 에이엠지 라인이다 보니까 블랙으로만 재고가 들어오는 점 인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쿱 디자인도 이제 재고가 있기 때문에 프로모션적인 거나 어, 상담 주시면 바로바로 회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간혹가다 제가 뭐 전화 안 받거나 문자 안 보면 좀 한 번 더 연락 주시면 제가 바로 회신 바로 <laughs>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뭐 오픈 채팅도 열어놨고 뭐 다양하게 해놨기 때문에 연락만 남겨주시면 늦더라도 회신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에스유브이 중에서 GLS, 지엘에스도 이번 달에 진짜 미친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도 이십육만인데 이렇게 나가도 될까 할 정도로 조금 더 많아서, 어, GLS 고심하고 있던 분들도 좋은 결정 좀 될 것 같습니다. 자, 세단으로 좀 넘어와서 E클래스까지는 했으니까 저희가 이제 S클래스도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S클래스는 사오공 이제 숏 휠베이스를 제외한 모든 long body 차량은 거의 다 재고가 조금씩은 가능하다. 그래서 이번 달도 프로모션이 너무 너무 빵빵하기 때문에, 그리고 금융적인 것도 너무 좋아요. S클래스는 지금 벤츠 파이낸셜에서 저금리 혜택도 조금씩 들어가고 있고요. 선납금에 따른 이자 감면도 들어가고 있는 점 알고 계시면 되고, 운용리스 같은 경우는 추가적인 지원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담당자 통해서 충분한 금융 상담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에스엘, 뭐 에이엠지 이런 라인들도 지금 재고가 있는 것들도 있기 때문에 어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이번 영상이 딱 하나예요. 벤츠 차량을 고민하고 계신다면 어 꼭 이번 달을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등급이든 먼저 한번 문의를 해보시고 상담을 받으신 후에 결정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너무 또 월말까지 밀리면 저희가 판매 대수를 정해 놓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이 넘어가면 안 되기 때문에 좀 이번 달은 마감이 일찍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영상을 좀 불이 나게 옮기고 있는 거니까 빠른 재고 선점하셔서 출고하셨으면 하는 바람이 가장 크죠. 대략 요 정도 컴팩트 차량 같은 경우도 뭐 다양하게 재고가 있기 때문에 어 문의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큐 차량도 이번 달에 좀 관심을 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요약하자면 우리 GLE 차량 많이 이뻐해 주시고 좋은 할인으로 돌아왔으니까 관심 가져주시고 어, 벤츠 고민하고 계시다면 이번 달 놓치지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꼭, 꼭이에요, 꼭. 저도 그래서 지인분들한테 얘기를 좀 하고 있어요. 벤츠 사고 싶으면 이번 달 사라. 그래서 좀 진행하고 있는 건들도 있으니까 제가 바빠서 연락 못 받으면 좀 남겨놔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필요하신 상담 또는 재고 뭐 어떤 것도 괜찮으니까 연락 주시면 좀 디테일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음 영상은 또 재미나고 어, 좀 정보가 유익한 걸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꼭 아니면 뭐 보고 싶은 영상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그거 통해서 또 컨텐츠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엔 출고 영상도 한번 잘 이쁘게 찍어볼 거예요. 제가 이번에 씨엘에이 사십오 에이엠지를 출고했는데 그분이 외국인이셔서 이게 안 돼요. 이게 언어가 통하지가 않아서 제가 못했는데 하, 파파고라도 썼었어야 돼요. <laughs> 너무 아까운 차라서 이쁘고 어, 그 차도 할인 많으니까 연락 주시고, 일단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좋은 영상과 유익한 정보 많이 갖고 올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동탄 전시장의 양범석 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